그 우리가 연결하라 삶을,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의 마지막은 연결하는 겁니다. 연결하는 것. 그리고 그 어떻게 연결할 것이냐. 나머지는 근육이 하는 일은 기계가 다 할 것이고, 그 지식은, 지식은 네이버 다음이 알아서 다 가르쳐 주니까 여러분들이 할 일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. 연결하는 거. 근데 오늘 연결하라 역작 한 장을 보여주려고 하는데, 한 장 보여주면 너무 가슴이 아프니까 또 일 분에 끝냈다고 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전국에 있어가지고, 옛날에 두 시간 할 때는 짧게 해주라 그러더만 또 짧아지니까 좀 가려주라고 또 이야기합니다. 근데 우리가 그 이건 마스크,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가 난리인데 전국의 이 기승입니다. 예를 들어서 다단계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스크가 선 입금 받고 먹튀해버리더라. 전국이 사기 피해 속출한 다음에 그 마스크, 저한테 마스크 찍어주라는 사람이 무한대로 많아요. 근데 제가 마스크 공장을 많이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엄니 일억 주면 내가 찍어줄게 그러면 저한테 돈 주겠어요, 안 주겠어요? 신용 있으니까 주죠. 근데 나는 그거 가지고 도망가 버리는 거야. 왜? 마스크 공장에서 지금 주문이 물려갖고 육 개월간 못 찍으니까. 응? 근데 나는 엄니 거만 일억 가지고 도망간 것이 아니라 한 백 명 거면 백억 정도 사기치고 가는 거잖아. 어느 회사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일억 넣은 것은 이거 꼭 해줄 것 같다. 근데 일억 넣은 사람이 천 명이면 천억이 사고 나는 겁니다. 그래 안 그래? 우리가 신종 코로나에 마스크 급등하면서 제, 지금 전 세계가 뜨겁습니다. 중국이 몇 명이 죽었는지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. 화장을 하는데 시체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백구씩 느니 어쩌니 막 별의별 계문이. 그리고 돌아다니지 말고 돌아다니 뭐 문제 있어요? 에? 아니 다시 해요? 그 중국이 난립니다. 근데 중국만 날린 것이 아니라 미국에 또 다른 바이러스가 또 천 명, 이천 명 또 죽게 만듭니다. 그러니까 종교에서는 그 이상한 종교에서는 이제 말세가 와가지고 해가지고 전재산 연등 내놔라 합니다. 이들 다 이천 년간 다 있었던 일입니다. 우리는 흥분하면 안 됩니다. 어? 어디가 불나불면 하나님이 불기둥을 심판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. 인정을 해서.
이 품계 편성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여러분, 왜? 세상이 가면 저는 이 여기에서 이불변 응만변, 이불변, 변하지 않는 것으로서 모든 변화를 볼 수 있는, 바라볼 수 있는, 세상이 변하는 대로 볼 수 있는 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우리는 제 물류하고 연결시키려고 합니다. 오늘 그 제가 천안에 물류를 시, 그 어마어마한 한 백억 원어치 물류를 실으러 갑니다. 우리 지금 화장품하고 화장품하고 그 티엔티, 티엔티 이 두 가지로 지사장 신레그를 진행할까 합니다. 지사장이 되려면 거기 레그에 진입, 진입을 해야지 여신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담보는 뭐냐? 자기 코드하고 자기 회사 장난쳐볼 수 있는 개연성을 우리는 잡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지사장 레그를 만들려고 그래요. 그러면 지사장 레그 빨리 들어오면 좋겠어요? 안 좋겠어요? 좋겠죠? 만 원하고 십만 원하고 물류 하나를 무조건 참여해야 돼요. 물류 하나를 당분간 무엇으로 하려고 하냐면, 무엇으로 하려고 하냐면 그냥 수당에 관계없이, 수당에 관계없이 그 뭐야 이십만 원 하면 너무 무거우니까 빠르기가 중요하니까 지사장이 되려면 저한테 화장품을 무조건 사야 돼요. 근데 어디 가격에? 사이트 가격에. 사이트 가격이 지금 티 칠십이니까 육만 원에 사면 돼요. 그리고 티엔티, 티엔티 세 병만 먹어보면 돼요. 세 병 먹어보고 한 병 먹어보고 두 병 한 명 딱 주고 나면 급수가 무조건 나와요. 그래서 두 가지로만 시스템을 연락해요. 단 티엔티는 지금 물량은 천 개밖에 없습니다. 천 개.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두 코드는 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기다려야 되니까. 예? 그럼 하실 거예요, 안 할 거예요? 먹어보니까 효과 별로 없죠? 있어요. 저는 이거, 이것으로 삼만 팔천오백 명 지도를 찍으려고 진짜요. 오늘 확정을 했어요. 이제 방금. 그리고 우리가 오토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는 연결하라. 지사장제에서 세상은 언제나 나에게 책임을 요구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한테 하나님이 누구도 책임지 열심히 살다 와라 했어. 근데 열심히 살 일이 사라져버렸다 그 말이에요. 그리고 살다 보면 책임을 요구하는 거 없다니까. 때로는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가끔 그 무게를 내려놓는다 해서 인생은 망하지 않고 세상은 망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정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. 기업의 기자를, 기자가 사람이 그치다 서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하나님이 하루 이십사 시간을 주고 일주일을 주고 한 달을 주고 일 년을 주고 육십 년 평생을 준 거예요. 다시 말해서 하루가 끝났을 때 밤에 아침에 그 일기를 쓰고 아침 기도를 하는 사람은 달라요. 뭐 부처한테 기도했냐, 예수한테 기도했냐, 공자한테 기도했냐 이건 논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정제해놓고 항상 반성을 하고 계획을 세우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. 하루가 지나갈 때는, 하루가 지나갈 때는, 일주일이 지나갈 때는, 한 달이 지나갈 때는, 그래서 일 년이 지나갈 때는 그렇게 호들갑을 떠는 거예요. 우리는 딱 이 한 달 시간을 줬잖아요. 근데 신정 지나고 구정 지났으니까 제정신이어야 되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요. 정신 차리자 그 말이에요. 내가 없어져도 이 세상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. 에? 내가 죽으면 우리 엄마가 나를 사랑한다고 했으니까 내 각시가 내 자식들이 따라 죽을 것 같아요? 옛날에는 억지로 왕들은, 그게 왕들하고 결혼하면 슬픈 것이 뭐냐면 죽으면 따라 죽어야 되니까 차라리 그렇게 사느니 왕으로 안 될란다 이런 사람도 또 있었겠잖아요. 그래 안 그래? 어? 왕의 각시가 되면 애인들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럼 나는 마음대로 살라면 마음대로 살라면 지금은 마음대로 사는 시대가 일정 부분 되어버려 가지고 가치관의 혼란이 있다 그 말이에요. 우리가 연결하는 사람만이 산다. 연결하는 사람만 산다. 연결하는 사람, 이, 이 장표가 제일 중요해요. 우리가 다음 네이버는 플랫폼만 살아요. 카페 만들고 뭐 만들고 다 공짜로 사용하잖아요. 공짜로 사용한 사람이 돈 번 것이 아니라 다음과 네이버가 돈 번다 그 말이에요. 카카오가 돈 벌어. 그래 안 그래요? 공짜로 쓴 여러분들이 돈 안 내가지고 부자 됐어요? 공짜를 즐기는 자는 항상 가난하게 살아요. 어제 강의에 서울을 벗어나지 마라 이 말은 고급 비즈니스를 봐라 그 말, 고급의 소양을 갖춰라 그 말이에요. 항상 싼 거 찾아다니면서 어떻게 부자가 되냐 그 말이에요. 삼성이 설탕에서 시작했어요. 설탕 장사로 어떻게 삼백조를 이루냐고. 설탕으로 성공하니까 물산으로 가고 금융 도입하고 전자까지 이렇게 온 거잖아요. 커지면 우리가 어린, 어린 날 정말 맛있었던 거 생각해서 지금 가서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? 실망합니다. 초등학교 때 사랑했던 뒷집의 뒷순이, 앞집의 앞순이, 짜, 끝집의 끝순이 인연 딱 만나가지고 그때 야릿한 감정을 딱 느껴보려고 하는데 첫마디 입에서 쏟아지는 말 딱 듣는 순간 소름 끼칩니다. 내가 이거 안 만났어야 되는데. 에? 왜?
시간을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. 그때 내 크기에는 내가 광주 충효동 충효초등학교 지금은 없어져 버렸지만 거기 운동장이 얼마나 저 끝까지 가는 하루 내내 달려도 못 가는 그 거리를 지금 가보니까 진짜 거짓말이야. 콩딱지만 이 거리를 우리가 목숨 걸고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 한 이십 명 삼십 명 들어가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 안 그래요? 이 눈에 크기가 다릅니다. 눈 높이를 높여야 됩니다. 퀄리티 있게. 그러려면 무엇을 해야 돼요? 공부해야 돼요. 무엇을? 스마트폰을. 누가 돈 번다? 플랫폼이 공짜를 뿌린 놈이 돈 벌어. 공짜를 뿌려서 공짜로 써라 해놓고 돈은 야들이 벌고 공짜로 즐긴 놈들은 이 회사 키워줘. 노예야. 이 세상 전 세계 플랫폼 중에 유일하게 연결 자체가 돈이 되게 만든 프로그램은 타이 일오삼이에요. 그리고 이 타이 일오삼은 오늘부터 들어가는 방식을 바꾸려고 그래요. 우리가 플레이스토어 앱 까는 방식으로 앱에다가 깔면 돼요. 그냥 앱에다 깔면 돼. 타이 일오삼 점 타이 일오삼 플레이스토어에 쳐도 가능하다 그 말이야. 그러면 더 좋아요 안 좋아요? 앱이 딱 고정돼 있으니까 좋아 안 좋아? 지금부터 점심 넘어가면 두 시간 뒤에 그것이 될 거예요. 지금 내 거는 되어 있는데 오늘 확인하고 놀랐어요. 왜냐하면 거기에 앱이 동시에 돌아가니까 그 플레이 스토어에서가 아니라 크롬에서 사이트에서 지금 빈티나게 보이잖아. 우리나라 어떻게 치면 된다요? 타이 일오삼 점 컴 치면 들어간다 그 말이야. 똑같이. 그러면 팔도 깨지지 않고 좋겠죠? 앱에서 일어나니까. 그래 안 그래요? 이렇게 프로그램화 열두 시 오늘 이후에 될 것이고 고지창에 되고 나면 여러분들 경영자들이 거기다 올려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연결 자체가 연결밖에 안, 나, 안 남는 세상에 연결 자체가 돈이 되니까 연결 자체를 우리는 프로그램을 두 개를 만들어놨어요. 하나는 가맹점 시리즈, 하나는 모집 시리즈. 모집 시리즈는 only two person이야. 두 명이든 세 명이든 공짜로 모집하든 연결해놓고 이 플랫폼이 커지면 그 사람들이 썼을 때 대박이 되는 거예요. 이것을 우리는 삼 년 동안 뭔 이야기를 했어요? 한자 성어 선공후사 이렇게 이야기했어요. 그것이 지금 <coughs> 죄송합니다. <coughs> 바뀐 것이 아니라 그대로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.
연결하라. 돈을 벌려면 연결하라. 카페 만들어서 망하지 말고 우리가 실천해야 된다. 실천을. 실천을. 뭘 실천하냐? 첫 번째, 나를 드러내고 나를 보여줘야 돼요. 나를 드러내고 나를 보여줘야 된다고. 나를 드러내고 나를 보여줘야 돼. 그러려면 무엇을 해야 돼요? 에? 럭셔리한 여기 옷 이쁘게 입는 모습이 아니라 이 사이트 내에 지사장들은 첫 창에 다섯 사진을 어떻게 옮길 것이냐, 올릴 것이냐, 일 년간 올릴 것이냐, 이걸 공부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. 그래 안 그래요? 여러분들을 digitalization 이걸 공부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. 두 번째, S로 시작하는 스토리를 만들어요. 나만의 스토리를 여기 안에 디지털화 하는 거예요. 지금 여기에 주제곡이 뭐예요? 나를 디지털화 하는 거예요. 이 회사가 좋냐 안 좋냐 분석할 필요가 없어요. 다음 주 월요일 날 전체 끌어가는 시스템의 회, 회장을 제가 모십니다. 왜? 이 내부에서, 내부에서 해결이 안 된다면 외부 수혈하라, 이런 유명한 원칙이 있어요. 회사 주인을 정해놨기 때문에. 그리고 마지막에 매일 반복할 수 있어야 돼요. 오늘 이거 하고 내일 저기 가고 회사 오늘은 여기 가고 저기 가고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, 저는 여기에 최고 투자자가 박나희 대표예요. 왜? 이 년간 이 일을 빼놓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최고 투자자가 이미숙 회장이에요. 구 년 동안 이 일 빼놓고 해놓은 적이 없어요. 근데 구 년이 중요하겠어요? 이 년이 중요하겠어요? 그때 그때 달라요. 횟수는 중요하지 않아요. 오늘 듣고도 득도하는 사람이 있고 십 년 하고도 득도 못한 사람이 있어요. 오늘 득도 프로그램을 삼 일간 돌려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정말 막강하게 이 안에 외야에 돌아가게 제가 미팅을 하겠습니다. 매일 반복하려면 즐거워야 돼요. 그리고 재밌고 즐거워야 된다 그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 온 것이 즐거워야 된다 그 말이에요. 오전에는 공부하고 오후에는 내가 이 공부한 내용으로 누구하고 필드에 이 핸드폰에 있는 사람을 적용할 것이냐, 누구를 만날 것이냐, 소개 생고를 하든지 이 프로그램에 확산이 돼서 이것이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타이 일오삼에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칠십억 인구가 다 연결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사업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